12월 17일 일본 발매 예정인 스타터덱 100. 스타터덱 100은 덱 넘버 1부터 100까지 역대 최대 규모의 100종류의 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대전 가능한 구축 덱이 100종류지만 모두 다른 덱이며 어떤 덱을 뽑을지는 운명이 좌우합니다. 전부는 아니지만 일본에서 선공개된 7개의 덱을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불꽃 에너지와 전기 에너지로 다이버스트를 노려라. 덱 넘버 001은 레쿠자 VMAX의 스킬 다이버스트의 큰 데미지로 상대를 쓰러뜨립니다. 불꽃 에너지와 전기 에너지를 얼마나 잘 붙이냐가 관건입니다. 상대의 덱, 손패, 에너지 모든 것을 trash한다. 덱 넘버 006은 상대를 방해하며 싸우는 덱입니다. 포켓몬의 기술이나 도구를 사용하여 유리하게 경기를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코인에 따라 달라지는 데미지, 모든 것을 코인에 맡긴다. 덱 넘버 018은 동전을 던지는 기술이 가득합니다. 주피썬더 V의 기술, 미사일 장막은 최대 240의 데미지. 당신은 코인의 운명을 맡길 수 있습니까? 피카츄 V와 에이스번 V의 강력한 더블 어택. 덱 넘버 048은 피카츄 V와 에이스번 V 둘 다 200 데미지가 넘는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다. 두 마리의 포켓몬 V로 공격해 나가자. 귀여운 일러스트가 그려진 포켓몬들의 주목. 덱 넘버 070은 세 마리의 포켓몬 V로 싸운다. 한층 더 귀여워진 포켓몬 일러스트에도 주목하자. 킹크랩 VMAX의 거대한 집게로 1도 2양단. 킹크랩 V의 기술 거품 퍼뜨리기는 덱에서 물에너지를 5장이나 가져올 수 있다. 킹크랩 VMAX의 기술 거대한 집게에 큰 데미지로 공격하자. 자마젠타 V로 패를 갖춰서 풀 포켓몬도 강철 포켓몬도 대활약. 자마젠타의 특성 왕자의 자세로 손패를 정리하면서 싸운다. 스킬 리벤지 버스트는 prize를 뺏길수록 데미지가 올라가는 역전을 노릴 수 있는 기술입니다. 새롭게 등장하는 카드 킹크랩 V. 기술 거품 퍼뜨리기는 덱에서 5장의 물에너지를 자신의 포켓몬에 원하는 대로 붙일 수 있습니다. 킹크랩 VMAX로 진화하면 에너지 3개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 거대한 집게는 매우 강력합니다. 자마젠타 V. 특성 왕자의 자세는 자신의 패를 모두 trash하여 덱을 5장 뽑을 수 있는 편리한 특성입니다. 기술 리벤지 버스트는 상대가 가져간 prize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데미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종반에서 활약할 수 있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선행 출시될 스타터덱 100은 12월 17일 발매 예정이며 정가는 790엔입니다. 국내 출시가 된다면 내년 봄쯤 출시가 가능하리라 생각하며 가격은 8,000원에서 만원 정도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상품 출시는 좋은 일이긴 하나 100종류의 덱과 414장이나 되는 카드 컬렉션을 생각하면 약간 좀 너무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오늘 출시 예정 상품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와우.